지금부터 그림에 보이는 것 같이 예제 2번 도면을 가지고 황삭 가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edgecam에서 파일 불러와 주시고요. 모재 선택이라든지 점 같은 경우는 저번 시간에 다 했기 때문에 그냥 그거는 설명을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이와 같은 도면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쪽 부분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체인을 잡을 때 이쪽 잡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넘어가야 되는데 얘가 아래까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체인을 이쪽으로 잡기가 힘들고 못 잡습니다. 그래서 이 선을 교차점을 분할을 해서 이렇게 갈 건지 아니면 이 상태에서 쭉 직진을 해서 외경을 깎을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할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분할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삼각형 표시 눌러보시면 세 번째 트림 브레이커라고 있습니다. 이 트림 브레이커 가지고 기능 사용해서 한번 분할을 시켜보겠습니다. 누르신 다음에 먼저 기준선을 선택합니다. 저는 이 선이 기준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잘 분할선, 저는 이 분할 라운드를 분할선으로 할 거고요. 선택하고 그 다음에 라운드까지 선택했으면 엔터를 치겠습니다. 엔터를 치면 지금 그림과 같이 분할된 게 보이고요. 아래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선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라운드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마지막 엔터 치면 분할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의 도면은 분할을 시켜주는 게 나중에 체인을 걸을 때도 편하고요. 그 다음에 엣지 데이터 생성할 때도 편리합니다. 그 다음에 점이 있고요. 점 같은 경우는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고요. 점 찍고 얘를 복사하지 않는 이유는 어차피 다 외관이기 때문에 외경이라서 제가 구멍으로 굳이 진입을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점 복사를 안 하는 거고요. 모재는 20mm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공 모드 가서 시퀀스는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밀링의 TMV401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 순서는 매뉴얼에 있는 것 같이 똑같이 작업을 할 거고요. 조건은 이걸 참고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홀가공하고 페이스 밀링이 안 돼 있습니다. 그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할 거고요. 설명은 따로 안 드리겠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저번 시간에 다 했기 때문에 그냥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깊이 3mm 주고요. 접근 속도가 80이 되겠네요. 80에 800이고요. 번호가 2번으로 했습니다. 직경은 3이고요. 황삭도 마찬가지로 팩드릴에 25를 줬고요. 절입량 5 주고 안전높이 10 줄 거고요. 접근 속도 80에 1000에 공구번호가 3번이고요. 직경이 8이 됩니다. 그래서 드릴 가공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 황삭이 중요합니다. 황삭을 할 때 네 번째 황삭 자동 가공 누르신 다음에 저는 체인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걸 드래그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처럼 하나씩 클릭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체인을 잡을 때 이쪽에서 바로 R로 들어가겠습니다. 보시면 직선이 아니라 R 부분을 들어가서 이렇게 체인을 잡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엔터 두 번 친 다음에 여기서 절삭 방법은 저는 상하향 누를 겁니다. 상하향 누를 거고요. 여유량은 안 주고요. 그 다음에 모재 선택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개랑 이거를 잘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 확인을 하셨으면 공구탭 가겠습니다. 공구탭에 이송속도 여기 보시면 150이고요. 150이고 절입 속도가 100이겠네요. 그 다음에 회전 속도는 1200이고요. 공구번호는 4번을 할게요. 그 다음에 직경은 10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안전 높이는 저는 10mm 줄 거고요. 그 다음에 가공 깊이가 도면에 보시면 외곽이 6mm가, 내경이 4mm죠. 그래서 가공 깊이 4, 그 다음에 절입량 4를 입력하겠습니다. 확인 누르시면 여기서 중요하신데 모재 선택, 저는 이 바깥쪽 모재를 더블 클릭해서 바깥쪽 바운드를 잡고요. 이 상태에서 엔터를 치게 되면 그림과 같이 외경 황삭이 나오겠습니다. 일단 4mm 황삭 끝났고요. 그 다음에 6mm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6mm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황삭 가공을 클릭하신 다음에 똑같이 체인을 잡고요. 그래서 똑같이 체인 잡으신 다음에 여기서 R로 가는 게 아니라 직선 부분으로 가겠죠. 직선을 해서 이런 식으로 바깥쪽을 잡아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엔터 두 번 치고요. 엔터 두 번 친 다음에 값은 똑같습니다. 조건은 앞에 황삭과 같이 똑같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공구에서 번호만 4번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깊이 설정에 아전깊이 10 쓸 거고요. 가공 깊이가 6이 되겠네요. 절인량도 6mm가 되고, 다 하신 다음에 확인 눌러서 쭉 더블 클릭을 해서 바깥쪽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형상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플러스가 있습니다. 이 황삭 가공 옆에 플러스 있는데, 여기서 저번 시간에 했던 것 같이 2.0 황삭에서 접근 방법에 가시면 XY 모재 진입거리가 있습니다. 이 XY 진입거리를 10으로 다 통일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10을 써주시고요. 확인 누르면 얘도 지금 10mm 늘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래 9번도 마찬가지입니다. 9.1 황삭 가공 눌러서 접근 방법에 드릴 지점이 아니라 자동 진입에 XY 모재 진입거리가 10이죠. XY 모재 진입거리 10mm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완료가 되었고요. 시뮬레이션 돌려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상 가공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